예, 한 분씩은 따로따로 이렇게 몇십 년간 이렇게 많이 하셨지만 같이 맞춰본 적은 아까 와서 맞춰보신 것 같은데 금방 이렇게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이 시간에는 어, 어차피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aging을 주신 것 같아요. 예, 노후되는 걸. 지구도 그렇고 우주도 그렇고 예, 우리 사람 마음들도 그렇습니다. aging을 이, 있는 것이 뭐 축복이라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살아가는데 이 시대를 조금 알고 또 연구하고 기도하고 이러시는 목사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우리 임문택 목사님 모셨습니다. 우리 할렐루야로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주 안에서 만나게 돼서 반갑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다 영생 천국 주님 앞에서 다 만날 수 있는 그런 복된 얼굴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천국에 대해서 말을 하거나 생각을 하려면 아, 가슴이 쭈삣하고 머리가 쭈삣해요. 내가 그곳에 예, 가야 되는데 난 어떤가? 난 어떤가? 아, 그래서 백구십삼 장 찬송을 좋아합니다. 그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가? 나는 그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찬송을 좋아하고 그리고 오래 불렀습니다. 전에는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오실 때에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마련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마련하면 내가 너희를 데리러 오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데리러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내가 그때 거기에 갈 수 있는가 하는 것 때문에 심각하게 고민해봤고 심각하게 우려해봤어. 그리고 내가 거기 갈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하는 것 때문에 백구십삼 장 찬송을 늘 부르기 시작했어요. 한 이 년, 삼 년 불렀더니요, 뭐가 없어지느냐면요, 뭐가 없어지느냐면 남 앞에서 내가 존재감, 남 앞에서의 존재감, 남이 나를 알아주는 거, 나 내 성경을 좀 알고 있는데 남들이 왜 이렇게 날 안 알아주지? 그 전에 그랬거든요. 죄송합니다만 제가 아, 오늘도 어떤 실패한 목회담에 대해서 간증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처음에 그러면 안 되겠을 것 같아서 에, 그 말씀 안 드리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어떠한 특별한 사명을 에, 소명이라고 해야 되겠죠. 특별한 소명을 받지 않고 목회자가 되고 목사가 됐는데 말입니다. 어, 그래도 남들이 나를 알아주길 바랬다는 거예요. 남들이 내가 성경에 대해서 깨달은 걸 좀 알아주길 바랐고 어, 그러던 것이 제 마음속에 늘 있었어요. 그래서 현실과 아, 그리고 제가 바라는 것과 사이에서의 그 괴리, 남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데 심지어 아내도 안 알아주고 우리 딸도 안 알아주고 아, 그런 데서 오는 그 괴리감 때문에 제 마음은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얼굴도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백구십삼 장 찬송을 일 년 부르고 이 년 부르고 삼 년 부르고 사 년 부르고 오 년 불렀더니 아무도 나를 안 알아주는 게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면 내가 높아져가지고 나 그날에 천국에 못 들어가고 주님 앞에 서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오늘 우리 목사님 아까 지금 찬송하시는데 예수님 다시 오시는 것, 그 내용이 거기 들어있어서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 지금 말씀하시는데 aging이라고는 말씀하셨어요. Aging, 열역학 제이의 법칙입니다. 열역학 제이의 법칙, 에, 에, 안트로페, 엔트로피라고 그래요. 엔, 엔트로피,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어, 사람도 늙어지면서 피부도 못 쓰게 되는 것으로 되고 자꾸 어, 못 쓰게 되는 쪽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유용한 쪽이 자꾸만 없어져 버리고 어떤 물건이든지 어떤 무엇이든지 간에 예, 쓰레기같이 못 쓰게 되는 것이 자꾸 더 증가하는 것이 우주의 법칙이라고 뭐 그러는데요. 우리 aging에도 해당되겠죠. 그래, 어떤 신학에서는 우리 이 aging이 계속되어서, 즉 엔트로피가 계속 증가되어서, 즉 못 쓰는 부분이 계속 증가되어서 그리고 그 끝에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아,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아, 아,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런 설이. 그런데요, 아, 뭐 무천년설이 되겠죠, 저게. 그런데요, 제가 오늘 내가 실패한, 제가 실패한 경험담을 말씀해 드릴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아, 처음이니까 그래서는 너무 신뢰가 되겠지. 그래서 제가 보면서 생각한 말씀이, 생각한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삼십육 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 임함도 그러하리라. 자, 이렇게 마태복음 삼십이, 삼십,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이하로 무화과나무 비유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 인간 세계에서 이제 이 역사가 쭉 계속되다가 예수님께서 어느 날 이 지구에 내려오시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해석도 있고, 그렇지 아니하고 이거는 그냥 단순히 무화과나무의 비유다, 그냥 무화과나무 얘기다 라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에이징이 쭉 되어서 쭉, 그러니까 사람이 늙어서 쭉 가는 것처럼 이 우주 지구도 쭉 늙어서 가서 늙어가서 그 끝에, 그 끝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는 설에서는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이 지구에, 이, 이 인간 지구의 역사 속으로 직접 심판주로 내려오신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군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 특별한 한글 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특별한 국어의 능력이 없다 하더라도 그 위를 읽어보고 아래를 다 읽어보면 이것은요, 종말의 시대에, 종말의 시대에 예수님께서 이 역사 속으로 들어오신다, 심판주로 오신다고 하는 내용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것이 아니라고 하면 저는 당장, 예, 예, 당장 항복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에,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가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것, 그리고 성경의 구약에서 말씀하신 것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어떻게 해서 연결이 되냐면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감람나무에서, 어, 감람산에서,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보고 있는데, 에, 이 너희 가운데 올라간 이 예수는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 감람산이 예루살렘에서 동편에 있는 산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멀리가 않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동쪽에는요, 동문이 있습니다. 동문. 동문은요, 황금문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 동문은요, 꽉 잠겨 있어요. 그리고 열리질 않습니다. 계속해서 뭐 신비한 일이죠. 어, 안 열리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안 열리고 있는데 그 문은 왕의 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셔서 그 문을 통과하시도록 되어 있는 문입니다. 그 동문, 황금문, 왕의 문을 통해서 정면으로, 예, 일직선으로 쭉 가면 예, 골짜기가 나오고 골짜기를 지나서 예루살렘 산이 있는데요. 아, 감람산이 있는데요. 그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어, 그 감람산에서 어, 승천하셨는데 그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고 그러시면 감람산으로 다시 재림하시는 거잖아요. 감람산으로. 그리고 그 감람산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스라엘에 있는 나라예요. 이스라엘에 있는 지명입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동산이잖아요. 그런데 그 시, 실제 현실에서 그 감람산에서 어, 동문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요, 골짜기를 지나게 되는데 그 골짜기는 무덤들이 많이 있어요. 왜 거기 무덤들이 많이 있냐면 에, 메시아가 올 때 그곳을 지나가면서 오는데 그때 다 부활된다고 어, 하는 설이 있어서, 민간 설이 있어서 거기다가 장사들을 많이 지내는 것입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오실 때, 어, 메시아가 오실 때 에, 부활된다 하는 설 때문에 거기 무덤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네, 우리 스가랴서 보시면요. 스가랴서 십사 장 사 절에 보시면 정확하게 거기 그의 발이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감람산에 서시는 것입니다. 감람산에 서시는 것입니다. 감람산에 서실 때에 그 골짜기가 갈라져서 물이 솟아나게 되어 있어요. 그때는 언제냐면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인데 이 지구에 이 핵무기가 왜 이렇게 많은 줄 아십니까? 이 지구를 박살 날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에, 에이징이 되어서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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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간이 되어서 노후화되어서 그래서 이 지구가 못 쓰게 되고 끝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날 이 지구는 우리 인간에 의해서, 물론 하나님께서 뒤에서 다 보시고 조종하십니다만 인간들에 의해서 이 지구는 못 쓰게 되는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서실 때, 이제 이번에 다시 오실 때는 왕 중의 왕이요 만주의 주의 모습으로 오시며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오셔가지고 감람산에 서실 때에 그 땅이 갈라져서 거기서 물이 솟아나게 되고 지구를 소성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에 이제 조금 가까이 가까이 가고 있어요. 어, 그러면 아니 어떻게 옛날에 우리가 교회 다닐 때 그런 말을 못 들었느냐? 지금까지 왜 그런 소리를, 그런 말씀을 목사님들이 안 하시느냐? 예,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제가 어, 순복음교회를 다녔는데요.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다녔는데 처음부터 저는 작정하고 어, 생각하며 다녔습니다. 불교가 맞냐? 기독교가 맞냐? 여호와의 증인이 맞냐? 일반 기독교가 맞냐? 카독교, 카톨릭이 맞냐? 일반 개신교가 맞냐? 하는 거를 어, 이리저리 따져보고 생각해보고 고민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첫 번 기도는 제 첫 기도예요. 첫 기도가 주님, 에, 하나님께서 구주 되시고 이 세상, 에, 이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믿습니다. 에, 제게 꼭 가르쳐 주십시오. 정통의, 정통의 진리를 알게 해주십시오. 정통으로 알게 해주십시오. 틀리게 알게 해주면 나 하나님 안 믿습니다. 하고, 아, 하나님 그, 그 소리는 안 했어요. 그 말은 안 했어요. 정통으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오. 성경을 통해서든 기도를 통해서든 정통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오. 알게 해주시오 하고 기도했어요. 어, 그런데 신기하게도, 신기하게도 그 후로 제가 신학을 하는데 신학을 한 세 군데 네 군데 했습니다. 그리고 어, 장로교 신학, 에, 장로교 교회를 오래 다녀보고, 그리고 순복음 교회를 오래 다녀보고, 그래서 그 차이를 알게 됐어요. 어, 그래서 그 차이를 알게 됐어요. 예, 우리나라 신학에서 이 aging이 되고 나서 그 후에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어, 예수님이 오시고 어, 이 세상은 좋은 세계로 들어간다 하는 신학이 있는 것하고, 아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중간에 예수님께서 에, 하나님의 모습으로 심판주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신다 라고 하시는 에, 에, 그런 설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오늘 이 무화과나무 비유의 말씀은 제가 여의도 교회 다닐 때 들었던 거에 바탕을 두면 거기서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들어봤던 거에 바탕을 두게 되면 이스라엘 나라를 정확하게 상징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군데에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가 있다고 그러는 것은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 그 끝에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는 말씀이 무화과나무의 비유의 끝에다가 그 말씀을 두신 것이 이게 너무 무서운 것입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을 성경 말씀의 맨 처음에 일 장 일 절에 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생각으로는. 그렇지 않으면 그 말씀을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 말씀을 성경의 제일 마지막에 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무화과나무의 비유의 말씀의 끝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무화과나무의 비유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상에 이 지구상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것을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되고 이것을 생각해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이스라엘 나라가 그 땅에 다시 옛 국호를 가지고 그 나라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어, 전 세계 이백여 개 국가 중에서 그 나라 옛날의 국호를 가지고 옛날의 나라명을 가지고 다시 그 자리에 나라가 세워진 것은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이천 년 만에 그것도 전 세계 국가 중에서 단 하나만이, 단 하나만이 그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우리들은, 우리들이 유치원생도 아니고 어린애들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 충분히 어 그거 성경 예수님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성경에 있는 말씀하신 거에 관련성을 찾아봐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관련성을 갖고 관심을 갖게 되면 우리는 더 좀 깊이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그 말씀에서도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비유로 해서 어떤 은혜되는 말씀에는 우리가 상당히 은혜를 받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우리 신앙인들의 특징이 사실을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실제 이 지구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에 관해서는 우리는 그것을 인정을 안 하려고 그러고 인정을 하더라도 은혜를 못 받습니다. 이상해요. 우리 사람, 이상합니다. 사람들이요. 그것은 뭐하고 비교할 수 있느냐면요, 예수님께서 직접 이 지구에 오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직접 오셨어요. 아기로 태어나셨는데 그 당시 제자들과 어, 그 당시 하나님을 섬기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이 실제 이 지구의 이, 이, 이 역사, 인간의 역사 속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했다. 그거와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거와 똑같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지구상에 무엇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요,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그거에 대해서는 거부하려고 그러고, 그거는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러는 속성이 있어요. 신기합니다. 그것은 이 세상 자체가 마귀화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 하더라도 마귀화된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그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이 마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옛날보다 지금 뭘로 증명할 수 있느냐? 뭘로 마귀화되어 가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어, 어, 지나가는 손님이 우리 집에 와서 이름도 성도 모르는 분들도 자고 가고 그랬어요. 그 당시에는 사람, 살인사건이라고 하는 걸 소, 소문에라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정말로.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 잘 알잖아요. 북한이 완전히 마귀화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랍이 마귀화되었습니다. 미국이 마귀화되었습니다. 일본도 마귀화되었고 우리나라도 마귀화되었고, 내노라 하는 정치인들이 남자끼리 결혼하는 거 어, 아시아에서 첫 번째 나라로 만들겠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군대에서 남자끼리 연애를 하는 거, 동성애를 하는 걸 허용하자고 그러는 사람이 대법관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마귀화되었습니까? 얼마나 더 마귀화되어야만 우리가 눈치를 채겠습니까? 마귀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그 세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이루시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거부하려고 그러고 그걸 기피하려고 그러는 성향이 있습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은혜 받은 거에 대해서, 그리고 기적적으로 죽음에서 건짐받는 것, 기적적으로 암병에서 고침받은 것에 대해서는 우리 너무나 너무나 열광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요. 그러나 지구적으로, 이 전 지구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는 눈을 감으려고 해요. 그런 건 아니다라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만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역사하신 것에 대해서는 생각을 덜합니다. 육이오 때만 하더라도요. 육이오 때만 하더라도, 자 보세요. 아, 북한이 삼십팔 년도, 북한 평양에서 삼십팔 년도 구월 구일 날 에, 신사참배 결의를 했습니다. 신사, 아, 신사가 일본의 태양신입니다. 일본의 태양신을 섬기기로 결의했어요. 삼십팔 년도 구월 구일 날이요. 그리고 사십팔 년도 구월 구일 날 북한에서 교회가 완전히 다 아, 없어져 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십 년 만에 백 퍼센트 없어져 버렸어요. 에, 백 퍼센트 말살시켰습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 년 후에 전쟁이 벌어졌는데 보세요. 전쟁이 벌어졌는데 그 북한은 그 후로 완전히 빨갛게 됐습니다. 남한도 빨갛게 됐어요. 계속해서 빨갛게 됐어요. 어디까지 빨갛게 됐습니까? 부산만 빼놓고 다 빨갛게 됐어요. 부산만. 왜 부산은 안 당했습니까? 부산에 고신이 있어서 부시, 고신에서 어, 신사참배를 반대했잖아요. 고신에서. 주의 종들. 부산 고신. 부산 그래서 하나님이 남겨주신 거예요. 니들 이것 좀 봐라 하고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재밌는 것이요. 인천 상륙작전을 해서 유엔군이 참전하기로 결의했지 않습니까? 그때 안전보장이사회 소련이 상임이사국인데요. 소련이 반대를 하면 우리나라의 유엔군이 못 옵니다. 유엔군이 그때 안 왔으면요, 우리들 지금 여기 없습니다. 우리들 없어요. 우리들 이미 죽었거나 우리들은 기독교인이 전혀 안 됐습니다. 기독교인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독교인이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기독교인이 아니라면. 아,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이죠. 네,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께서 어, 능력 중에 어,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불꽃 중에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주 예수의 복음의 복종에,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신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부산까지 그때 점령되고 완전히 북한에게 점령되었더라면 지금 우리는 예수를 못 믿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지옥 가는 인생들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 의하면. 실제로 가봐야, 가봐야 되겠지만 성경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형, 형벌을 받는다고. 그리고 또 예수의 복음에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신다고 분명히 신약에 되어 있습니다. 구약이 아니고 신약이에요.
그러니까요, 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유엔군이 그때 참여를 했, 예, 우리나라에 파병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그 결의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그 결의를 하는 날 소련의 대표가 참석을 못했지 않습니까? 그 전날 술을 먹었는지 하여튼 교통이 마비돼서 어떻게든지 화장실 가는지 늦어가지고 참석을 못했어요. 그래서 소련을 빼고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들이 전부 다, 다 찬성을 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역사에 개입하신 것입니다. 역사에 개입하신 것이에요. 여기 무화과 나무의 비유에 이천 년 동안 가만히 아무 일이 없다가 그 나라 땅에 천구백사십팔 년도 천구백사십팔 년이 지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어, 그 나라 땅에 이스라엘이라고는 국호를 가지고 어, 팔레스타인 땅에 이스라엘 나라가 만들어진 것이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개입하시고 내일도 개입하시고 특별한 일이 우리 역사 속에서 그렇게 일어나면 우리가 다 눈치를 채고 잘합니다. 아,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그렇게 개입하신 것이 뚜렷하게 나타나면 우리가 다 알아요. 그런데요, 안 그렇습니다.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가는 동안 사백 년 동안에 선지자도 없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때는 길게 하나님께서 잠잠하십니다. 마귀도 길게 잠잠해요. 그래서 마귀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활발히 뛰고 있는지 운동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감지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도 텀을 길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잘 감지하기 어려워요. 우리는 짧은 인생을 살기 때문에, 그리고 매일매일에 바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앞으로 시간 있으면, 저도 기회가 주어지면 이 내용에 대해서, 무화과나무의 비유에 대해서 앞으로 더 심도 있게 깊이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들 집에 가서 그리고 틈나는 대로 왜 그런가 하고 이 위와 밑을, 위와 아래를 잘 살펴보시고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신다고는 증거가 현실적으로 어떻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우리 조금 더 깊이 접근하시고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고는 사실을 우리가 좀 더 가슴속에 담고 백구십삼 장 찬송을 늘 하시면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시면 우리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국에서 주님 앞에서 다 만날 수 있는 그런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런 복된 우리 모두, 그런 성공적인 신앙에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번 돌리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